엄마, 이쁘네. 말이 안 나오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나와? 응? 할 줄 몰라? 나와요? 아. 아우, 예쁘다. 이거 우리 집에 갖다 심어놓으면 좋겠네. 응? 나도 꽃 좋아하는데, 아유, 우리 집에도 꽃이 많아. 응. 너무 예쁘다, 요런 거는. 어우, 예뻐. 나는 이거 좋아하는데, 꽃기린을 좋아하는데. 어. 나팔꽃도 있고. 참, 너무너무 좋다. 아우, 예쁘다. 내가 꽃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머나. 어우, 예뻐라. 집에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네. 응? 참 예쁘다. 됐어, 이제.